안녕하세요. 토담다육입니다. 1월 12일 이렇게 3개 모듬을 구성을 해봤고요. 오늘은 조금 구성을 달리해서 잔잔한 작은 포트가 아니고 군생, 그리고 조금 귀한 것, 모주급 뭐 그런 것을 두 개, 두 개, 두 개 세트로 담아서 각 번호별로 3만원씩 판매를 하겠습니다. 배송비는 따로 4,000원이 따로 있다는 것 알아주시면 되겠고요. 자, 1201번부터 제가 간단하게 심플하게 빨리빨리 설명을 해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것은 군생이고요. 와, 요거 굉장히 얼굴수가 많은 고봉밥, 아주 아주 두수도 많고 물든 그 약간 피멍이라고 해야 되나? 물듦도 굉장히 좋고, 그 탈피시키면서 살짝살짝 상처는 살짝살짝 있지만 무늬도 굉장히 깔끔하게 예쁜 옵코델륨입니다. 더 파고 들어가면은 다른 또 이름이 더 있겠지만은 전체적으로 아웃라인은 옵코델륨에 속하는 그런 예쁜 군생인데요. 10cm 포트에 심겨져 있는 푸짐한 둥그런 수형 좋고 예쁘고 건강하고 두수 많은 옵코델륨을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단가가 꽤 <laughs> 있는 종류로 이렇게 구성을 해봤는데요. 두 번째는 또 화분에 심겨진, 정말 요렇게 예쁘게 예쁜 모습을 보려고 키우는 홍미인이고요. 홍미인이 아주 제대로 짱짱하게, 제대로 묵어져 있어서 맑고 화사하고 밝고 그 이파리, 미인 종류의 이파리도 동글동글, 아주 아주 짱짱하지 않으면 길쭉길쭉하고 모양 자체도 안 예쁜데 아주 짱짱하게 동글동글하고 또 살짝살짝 분도 있어서 핑크핑크 하면서도 예쁜 모습의 홍미인인데요. 요것도 화분 자체로 같이 심겨진 채로 보내는데 유명한 굉장히 통기성 좋은 숨쉬는 흙으로 약간 숨쉰다고 하죠. 도예분, 굉장히 요런 화분들 자체가 굉장히 식물에 최적화된 그런 화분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이렇게 화분에 심겨져 있는 완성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이즈는 일단 화분 사이즈는 지름이 7cm, 높이는 <clears throat> 높이는 대략 9.5cm 정도 이렇게 생각을 해, 원통형 모양의 화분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특별하게 큰 흠은 없지만 그래도 사용했던 그 심겨져 있던 그런 화분이라서 아주 아주 뭐 완벽하게 깨끗하진 않지만 제가 이렇게 쭉 봤을 때는 아주 상태가 좋은 또 화분입니다. 이렇게 살짝 보일 듯 말 듯 까임이 <laughs> 살짝 있지만 이 정도는 감안해서 생각을 해 주시고요. 이렇게 예쁜 사두에 또 자구도 붙어 있고 이렇게 수형도 예쁘고 여기는 살짝 조금 잎이 조금 떨어져 나갔지만 전체적으로는 아주 예쁩니다. <laughs> 자세히 보여드리느라고 이렇게 설명을 많이 해드렸고요. 화분이 포함된 1201번 <clears throat> 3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202번은 어마어마하게 실하게 크고 예쁜 마호가니 좋아하시는 분들이 찜 구입을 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린 컬러의 마호가니, 빨간 톤의 마호가니, 또 오렌지색 컬러의 마호가니, 요 세 가지가 골고루 그 색으로 약간 구분을 해서 종류별로 심어 놨고요. 또 하나는 베루코삼, 옵살모필름 베루코삼인데 아주 아주 실하고 예쁩니다. 전체적으로 크고 큼지막하고 개성 확실하고 매력 넘치는 이렇게 종류로 4개가 심겨져 있는 포트, 10cm 포트에 이렇게 심겨진 상태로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아주 아주 또 고급종의 빌로붐인데요. 빌로붐 귀때기가 제법 길고 또 아주 참하게 생기고 라인도 빨갛게 라인도 진하게 그려주고 있는 고급종 빌로붐인데 오렌지색 그리고 노란색 약간 그 색깔이 구분이 확실한 투톤으로 꽃이 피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적어 놨고요. 이렇게 요것도 고급종 빌로붐까지 포함해서 1202번 이렇게 두 개 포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1203번은 또 lithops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렇게 두 개 포트를 구성을 했는데 한 개는 10cm 포트, 하나는 9cm 포트 이렇게 심겨져 있고요. 요것은 모주급의 그 레슬리 중에서 빨강색 버전, 빨강색 변종 프레드 레드헤드라고 하는 그 색깔이 빨개서 엄청나게 인기가 많고 많이들 좋아하시는 종류인데 거의 5cm에 가까운 왕 커다란 모주입니다. 모주. 그리고 요게 지금 꽃 수술 때문에 잘 보이지 않지만 이렇게 씨앗도 크진 않지만 이렇게 씨앗도 잘 맺어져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이렇게 사이즈가 큼지막한 색감 예쁜 프레드 레드헤드 쌍두 이렇게 보내드리는데, 두 번째는 요것만 해도 시중 가격이 진짜 어마어마한 가격인데 이렇게 판매를 하면서 요것은 조금 그 전체적으로 건강한 것이 있고 조금 뿌리를 지금 막 내리는 종류가 있어서 쪼글쪼글한 것도 있다는 것을 감안해 주시고요. 일단 건강한 것만 홍창옥, 국장옥, 국장옥 이렇게 딘터리, 또 카라스 몬타나 종류, 살리콜라, 샬리콜라 요 정도만 이렇게 헤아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샬리콜라가 지금 자리 잡느라고 쪼글쪼글한 것이 같이 모둠으로 심겨져 있는 포트 이렇게 해서 각각 번호별로 3만원씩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1201번, 1202번, 1203번 이렇게 마음에 드시는 구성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판매하겠습니다. 오늘도 토담다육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